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액 기준 18%대의 강세를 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더 고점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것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제주 반도체 관련된 모든 내용 정리를 해 놨습니다. 자, 그냥 올라가는 주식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철저하게 이렇게 분석을 해야 된다라고 자말씀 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그리고 테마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종가 베팅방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무조건 당일 청산을 원칙으로 합니다. 자 절대로 지속적으로 자 보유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와서 이제 하락하면서 여러분들의 게 여러분들의 수익이 손실로 변하는 그런 일은 없다. 자 그리고 최근처럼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이런 급등장에서는 자 아침 시가 시가에 대박 수익이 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지금 종가 베팅방에서 거래를 하신다면 그 어느 때보다 자, 수익을 크게 늘려갈 수 있는 시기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6월 23일 오후 2시 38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첫번째 종목 나인테크 드렸어요 자 매수가는 항상 이렇게 종가로 드리고 있고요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말씀드리고요 아침 시가변호성에 매도하면서 자, 모두가 폭등 수익 얻어가고 있습니다. 단한 명의 나고자 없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슈 같은 경우는 절대로 일회성 부각으로 끝나는 것은 안 드린다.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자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마음 편하게 그냥 매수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자 나인테크 시가 변동성 23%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원 투자하셨다고 했을 때 23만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초대박 수익이 나는 겁니다. 초대박 수익. 지금처럼 이렇게 증시가 올라가고 있을 때는 자 이런 수익 다른 때보다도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이 종가베팅 방에 참여한 시기가 너무나도 좋다. 자 통상적으로는 10에서 15%자 이렇게 음봉이 나와도 이 정도 수익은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100만원씩 했을 때 매일같이 10만원 이상씩은 챙겨갈 수가 있는 거고 한 달이면은 200만원 이상 충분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뭐 합니까? 자 여러분들 계좌에 물린 종목들 많을 겁니다. 자 그런 종목들 비중 덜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투자 비중 늘리시면은 여러분들 계좌 금방 플러스로 전환될 거다. 자 이런 작업 딱두 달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계좌 미라클하게 바뀔 겁니다. 본전 이상될 수 있다. 자, 저0 0 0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LS 일렉트릭, LS 일렉트릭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마찬가지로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시가 변동성이 매달면서 모두가 똑같이 폭등 수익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단한 명의 낙오자가 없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낙오자가 없다. 자, 그리고 이슈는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종목을 드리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은 저절로 따라온다라고 제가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LS일트리 시가 변동성 10%나와줬습니다 자, 대형주 치고 10%면은 많이 나온 거죠. 자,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이 이 종가 베팅에 참여하시면은 매일 아침마다 이런 걸 얻을 수가 있어요. 자, 통상적으로 10에서 15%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일 같이 여러분들이 100만 원씩만 하시면 10만 원 이상씩 꾸준하게 챙겨 가실 수 있다. <laughs> 자, 이런 작업처럼 딱두 달만 두 달만 하시면은 플러스로 계좌 바뀌어 갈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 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부담이 되시면은 한 종목만 해 보셔도 충분하다. 그리고 100만 원을 말씀드리고 있지만 10만 원씩만 해 보셔도 수익이 정말로 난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 1000%가 여러분들 계좌 플러스로 반전될 때까지 계속 도움을 드릴 겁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하이젠 R&M n 드렸어요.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단한 명의 나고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제가 강조해 드렸습니다. 이슈는 절대로 일회성으로 안 드린다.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자, 그런 종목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종목만 드리면 은 마음 편하게 배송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하이진 R&M 자 시가 배동성 27% 나왔습니다. 자 대박 수익 났죠? 저런 거라면 은 이런 수익을 어렵지 않게 챙겨갈 수 있다. 자, 100만원 투자했을 때 27만원의 수익이 나온 겁니다. 자, 이렇게 저랑 두달만 하시면은 누구라도 어렵지 않게 플러스로 계좌 만들어 갈수 있다. 저 1000%가 여러분들 끝까지 도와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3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5073에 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종가배팅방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1차적으로 17,500원 말씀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하단에 16,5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제주반도체 관련된 내용들 꼭 챙겨가야 된다라고 자 강조를 좀해 드리고요 저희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5073에357 하나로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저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야 돼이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이 테마 자, 이 테마 꼭 사라 우리가 반드시 챙겨야 와 되는 자, 이 테마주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꼭 집중하셔 가지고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큐에 끌어올릴 수 있는 딱한 종목입니다. 저 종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틀을 보시면은 자 러시아 휴전 종전 하더라도 자, 새로운 전쟁을 모색할 가능성이 있다. 자말 그대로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된 테마입니다. 자 이제 주식을 국내에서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하면은 자 우리는 다뭘 생각을 하죠? 재건 테마주만을 생각을 합니다. 자 언젠가는 휴전 또는 이제 종전이 될 거다라는 전제하에. 재건 테마주를 보는데 사실상 자이 재건주 흐름은 자 이미 여러분들 3년이 됐죠. 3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변동성 외에는 사실 큰 흐름이 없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 기대감 가지고 여러분들이 재건 테마주를 고르게도 애매한 게 자, 이거 지금 샀다가 또 고점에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로 종전할 때까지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계속 마이너스 -70% 80% 상태로 계속 물린 상태로 관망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단 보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새로운 전쟁을 또 모색을 할 거다. 결국에 러시아에게 있어가지고 트럼프가 주장을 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 종전. 종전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자, 두 번째 종전회담을 앞두고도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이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다. 자, 쉽지 않다라는 게 지금 현재 평가입니다. 자, 그리고 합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자, 이것 또한 일시적인 평화에 그칠 거다. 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쟁을 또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트럼프 또 나설 거예요. 자, 트럼프는 비즈니스 맨이기도 하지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체면, 위시 엄청나게 중요시하죠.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트럼프와 푸틴 간의 갈등은 자 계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자, 내용 추가로 보시면 트럼프 엄포에도 불구하고 푸틴, 우크라이나의 새 침공전, 종전협상 성사가... 어려울 것 같다. 자, 지금 이런 안 좋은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현재 영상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자, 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 관련주지만 재건주가 포인트가 아니다. 자, 이 2일이라는 날짜가 지난 이후에도, 자, 이 테마는 계속해서 자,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결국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테마는, 자, 종전과 방산. 자, 쉽게 말하면 이게 믹스가 된 거죠. 이미 세력들은 재건주로 이미, 이미 다 털어 먹었기 때문에 자, 이거 더 이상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로 다시 우리는 눈에 돌려야 된다. 자, 근데 그냥 방산주는 너무 뻔하잖아요. 종전과 같이 엮여있는 방산주로 우리는 선택을 해서 그거를 한 종목으로 잡고 가야 된다. 자, 트럼프가 말하고 있죠. 자, 종전에 대한 진정성 2주 후에 판단하자. 아니라면 다른 대응 하겠다. 자, 트럼프도 종전이 지금 안될수 있다라는 거 전제로 깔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협상이 결렬될 거에 대한 대비를 또 해야죠. 이 종목이 뭐가 될 거다. 앞으로 급등을 할수 있는 종목이 된다는 라 얘기예요. 자, 이 내용을 보시면은 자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대대적인 공습을 언급하면서 자, 정말 실망스럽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죠. 자 그리고 트럼프는 러시아에 대해서 자, 드론 미사일 공격에 대해 비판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이 푸틴에 대한 기사글을 잘 보시면은 자 종전 협상에 대한 의지가 있다라는 내용과 의지가 없다라는 내용, 자 모두가 현재 공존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트럼프 입장은 종전을 시키겠다. 자 한간에 또 이런 얘기도 있었죠. 푸틴이 종전을 하더라도 자 그거는 형식적인 종전에 불과할 거다. 자 그래서 저는 무엇을 생각을 하냐면 푸틴이 트럼프의 장단에 맞춰가지고 종전은 결국 형식적으로 할 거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트럼프의 전쟁은 다른 방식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종전과 방산이 믹스된 종목에 우린 집중을 해야 된다. 자, 재건주 시대 여러분도 지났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탈리아 외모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안될 거다. 자, 협상 안될 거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전망 자체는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이런 분위기는 사실 누구도 다 인지를 하고 있는 겁니까? 푸틴도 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다. 자, 결국에 이런 흐름을 감안을 했을 때, 형식적인 종전 협상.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하지만 진정성에 대한 얘기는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여기 내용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매집주를 선택을 해야 된다. 자, 종전 테마 이콜 재건주라는 이 공식. 자, 이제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통상적으로 자, 이렇게 재건하면 광물협정이라든가 자, 종전 관련해서 자, 이런 재건 관련주 자, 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 부각이 됐는데 자 이런 거 트렌드를 지나갔습니다 트렌드를 소위 말하는 세력들이 다 이미 여러 번 해먹은 거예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살아날 구멍은 없다라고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점해야 되는 테마는 자 종전 관련해서 방산 광물 가스 자이세 가지를 아우를 수 있는 자 그런 종목 여러분들이 챙겨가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재건주는 어떻게 한다? 재건주 버려라 이거 이제 볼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테마는 어차피 종전이 상당히 합의가 길어질 거기 때문에 당장의 열린 협상이 결렬이 돼도 그리고 심지어 종전이 형식적으로 되더라도 어느 쪽에서나 무조건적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제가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자 매수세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직 횡보 구간이다. 횡보 구간. 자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는 거예요. 아직 뉴스로 관련 내용으로 정확하게 부각이 되기 전이다. 자, 하지만 이 사업군을 봤을 때 방산 광물 가스 현재 모든 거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챙겨가야 여러분들이 급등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2,000 원대인데, 자, 상단에 열려 있는 가격대만 최소 여러분들 15,000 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현실적인 수치가 7배라는 얘기, 7배. 자, 이거 무조건적으로 잡아갈 만한다라는 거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5073의 3 5 7 1로 자, 아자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이 테마주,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